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황폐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모습이 조금 더 풀었겠죠. 지력이 다 고갈돼 버렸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여기 사람들이 살면서 땅을 이용하고 농사를 짓고 그래서 수천 년 동안 그래서 황폐화된 그런 모습입니다. 국복이 안 좋은 게, 국복이란 말 아시죠? 요즘에는 그런 식으로 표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좀 학구적으로 말한다면 민족주의예요. 민족주의. 우리 민족이 특별하다. 우리 민족은 잘났다. 근데 이게 왜 안 좋은가 하면은, 우리 민족이 우월하다면은 그럼 다른 민족은 뭐가 되는 거예요? 열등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더 이상 민족주의 교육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민족주의 교육했어요. 지금은 모르겠지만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국사 보면은 뭐 우리 역사적인 조선 왕조나 그 문제점을 지적을 하지 않아요. 그냥 시대 순으로 나열할 뿐이에요. 그냥 우리도 민족주의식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서양에서는 더 이상 그런 식으로 우리 나라가 대단하다, 특별하다 그런 식으로 교육하지 않습니다. 왜? 그동안 그 민족주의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래서 그 민족의식을 없애려고 하죠, 오히려. 그래서 유럽연합이라는 것도 만들고 각각의 나라의 주권들을 양보를 하고 국경을 개방을 하고 무역을 할 때 세금도 서로 안 물리고 일자리나 공부도 왔다 갔다 하면서 하게 하고 오히려 민족성을 없애려고 하죠. 그래서 유럽연합이라는 걸 만들어요. 우리 민족이 특별하다 그러면 전쟁이 자꾸 일어나니까. 아주 극단적인 예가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가 이끄는 나치 독일이었잖아요. 우리 게르만족은 가장 우월한 인종이고 슬라브족은 인종의 쓰레기고 동양인은 입에 담기도 못하는 저열한 민족이고 우리 게르만족이 세상을 정복해야 된다. 그래서 전쟁이 일으켰잖아요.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려야 된다. 진짜로 죽였고 그냥. 돈만 모르는 족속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민족주의 의식을 이용해서 그런 뭐 신토부의 이런 애국 마케팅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한우예요. 한우. 한우. 소고기를 수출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어떤 등급표가 있어요. 그걸 만족을 해야 돼요. 근데 한우 수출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 기준을 만족시키지를 못해요. 한우는 좋은 소고기가 아닙니다. 우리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땐 비계만 껴있는 거지. 근데 우리는 마블링이라고 해서 좋아하지. <laughs> 값만 비싸고. 이게 눈 감고 먹으면 이게 한우인지 미국산 소고기인지 호주산 소고기인지 압니까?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그냥 한우에 좋겠거니 맛있겠거니 하고 그 비싼 돈 내고 우리 한우 그냥 먹는 거지. 애국 마케팅이에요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서양에서는, 외국에서는 소를 그냥 방목합니다. 초원에 풀어놓고 해를 쬐게 하고 운동을 하게 하고 풀 알아서 그냥 자연에서 나는 풀을 뜯어먹게 하고. 근데 한우는 어떻게 길러요? 조그만 우리 해도 보지 않고 항생제 맞추면서 그렇게 기르잖아요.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사료 먹이고. 어느 고기를 더 사용하면 더 자연적인 맛이 나겠어요. 그래서 한우는 이거 국뽕의 이제 폐해죠. 이게. 국뽕이 어떤 뜻이냐면 뽕은 마약이잖아요. 자신 마약처럼 자신 나라에 취해 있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 좋다 하게 취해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국뽕이라는 표현 많이 씁니다. 국뽕 제일 심한 나라가 중국, 러시아, 터키 이런 나라들이에요. 다 과거에 제국을 이뤄왔던 나라들. 제국의 후예들은 자신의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터키 오스만 제국, 러시아 짜르 제국, 중국 명제국, 청제국. 우리 한민족도 신화를 만들어냈죠. 하느님의 아들인 환웅이 땅으로 내려왔는데 동물 두 마리가 찾아왔어요. 한 마리가 개고 한 마리가 고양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우면은 특별함이 느껴지지 않잖아요. 그럼 제일 센 동물을 끌어와야지. 한반도에 있는 제일 센 동물, 호랑이랑 곰. 이것들이 사람 만들어주세요 그러잖아요. 근데 좀 환웅은 좀 변태였어요. 그냥 만들어주면 될 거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곰한테는 쑥을 주고 호랑이한테는 마늘을 주고, 야 너네 이거 햇볕을 보자고 굴 속에 박혀서 이거 100일 동안 씹어 먹으면은 내가 사람 만들어줄게 그러죠. 그래서 굴에 가서 우적우적 씹어 먹는데 곰은 쑥을 잘 씹어 먹었어요. 근데 호랑이는 마늘을 씹어 먹기 힘들어하죠. 아 매워, 아이 속쓰려, 아이 위도 안 좋은데 뱉어버리고 도망갑니다. 근데 우적우적 막 쑥을 씹어 먹은 곰은 사람 여자 웅녀로 환생을 하고 환웅이랑 결혼해서 단군 아기를 낳죠. 단군 아기가 단군 할아버지가 돼서 기원전 2333년 그 피라미드가 만들어지고 나서 한참 이후입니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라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한반도 최초의 왕조인 조선을 건국하죠. 역사학자들은 그 후대 이씨 왕조의 조선과 구분하기 위해서 고조선이라고 하죠. 이게 우리 한민족의 특별함을 강조하는 우리 선민사상의 깃든 신화 아니겠습니까? 그죠? 로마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고대 로마인들. 쌍둥이 형제가 바구니에 담겨져서 로마를 관통하는 테베레 강에 버려집니다. 근데 그 쌍둥이 형제가 든 바구니를 사람이 발견한 게 아니라 늑대가 발견을 해요. 그 이탈리아 반도에서는 늑대가 제일 센 동물이었나 봐요. 호랑이가 있었다면 호랑이가 발견했다고 했겠지.
암늑대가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암늑대가 이 쌍둥이 형제를 자신의 젖을 먹이고 키웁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목동이 그 쌍둥이 형제를 발견하게 되고 목동이 기르죠. 형의 이름이 로물루스였고 동생의 이름이 레무스였어요. 근데 이것들이 커서 사이좋게 지내지 않고 서로 자기가 나라 세우겠다고 싸우다가 형인 로물루스가 동생인 레무스를 죽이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로마라는 나라를 건국을 합니다. 만약에 동생인 레무스가 이겼다면 나라 이름은 레마가 됐을 거예요. 언제? 기원전 753년 4월 21일에. 고대치고 이거 너무 날짜까지 정확한 거 아닌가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좀 이상해요. 이거는 정말 로마 그때 건국된 게 아니라 그 후대에 로마가 잘 나갔을 때 그냥 로마인들끼리 야 우리 그때 그냥 건국한 걸로 하자라고 그냥 쇼부를 본 결과입니다. 우리는 대충 그때쯤 생겼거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도 피라미드가 생기고 나서 뭐야 얼마 2000년 뒤에요. 2000년 뒤. 그제서야 로마가 건국이 된 거예요. 사카라의 계단식 피라미드가 생기고 나서 한 2000년쯤 뒤에. 로마는 우리는 정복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과거에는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어요. 이탈리아 반도에 로마라는 도시국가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다른 도시국가들과 사이좋게 지냅니다. 동맹까지 만들어요. 라티움 동맹이라고. 야, 우리끼리 서로 싸우지 말고 외적의 침략을 받으면 우리 같이 싸워주자. 자, 그러다가 로마의 첫 번째 시련이 닥칩니다. 자, 이탈리아 반도 북쪽에 지금의 유럽 대륙 대부분은 지금은 뭐 슬라브족, 게르만족, 라틴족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그 전에는 켈트족이라는 민족이 살고 있었어요. 유럽의 선주민, 켈트족. 로마는 그들을 갈리아라고 불렀습니다. 영어식으로는 Gaul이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반도 북쪽에 있는 이 갈리아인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로마를 약탈을 합니다. 3년 동안이나. 그래도 로마로서는 다행히게도 그 갈리아인들이 로마를 완전히 지도에서 지워버리고 멸망시킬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3년 동안 단물만 쪽쪽 빨아먹고 다시 그들이 살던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갈리아인의 침략이 떠나기가 무섭게 이제는 한때 동맹을 맺었던 다른 도시국가들이 로마를 공격해옵니다. 쟤 뭐야? 제가 동맹 맺자고 해놓고 제가 리더라면서 저렇게 약한 나라에서 야 모르겠다. 야 우리도 로마 이때 그냥 쟤 많이 가는데 이때 쳐버리자. 또 로마는 한때 동맹을 맺었던 도시국가들과 또